오늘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시간까지 남아계신 여러분이야말로 진정한 애국자들이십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까 우리는 국민저항본부를 결성했습니다. 이 국민저항본부는 그냥 폼 잡고 말만 하는 그런 건 아닙니다. 앞으로 그 안에 세부 조직이 만들어지고 행동 강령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그때 여기 계신 분들이 주축이 되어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대로 해야 이깁니다. 아까 도태우 변호사님과 정미홍 아나운서님께서 정당 창당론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정당 하나 만드는데 수십억, 수백억이 든다고 하죠. 그러나 우리는 단돈 일 원도 들지 않고 삼 일 만에 정당을 만들 수 있는 조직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다만 그 시기와 정말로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조금 더 많은 태극기의 의견을 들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잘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의지를 읽었습니다. 오늘부터 딱 삼 일만 심사숙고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자고 했으므로 여러분이 책임질 수 있습니까? 만약 만든다면 기존의 정당과는 전혀 다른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국회의원들로부터 주눅들지 않고 우리가 국회의원을 선택했으므로 명령할 수 있는 정당, 박근혜 대통령님을 모셔올 수 있는 정당, 참으로 깨끗하여 정치자금이 한 푼도 필요가 없는 정당. 당원 누구나가 실질적인 주인이 되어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정당. 그런 정당이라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묻겠습니다. 하시겠습니까? 합시다. 이 힘이면 어떤 정당도 따라올 수 없는, 흉내조차 낼 수 없는 그런 정당이 탄생할 것 같습니다. 실무, 실무를, 실무작업을 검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집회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정당을 만들고 우리의 힘으로 국회의원을 뽑고 우리의 힘으로 대통령을 뽑아서 다시는 대한민국에 여소야대라는 이런 이름이 없도록 여러분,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를 흔드세요.